이번 시간에는 텍스트 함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LEFT 함수를 이용해서 주민등록 데이터 중에서 생년월일에 해당되는 6자리 데이터를 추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 6셀에 먼저 선택해 주시고 키보드에 있는 는 기호를 눌러 주시고요. 그 다음에 키보드에 L을 눌러서 L로 시작하는 함수를 찾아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LEFT 함수가 나왔고 LEFT 함수를 더블 클릭해서 LEFT 함수가 선택이 되게끔 해주시고요. 그 다음 fx 메뉴를 눌러서 함수창을 띄워주세요. 그러면 LEFT 함수 같은 경우는 사용 방법이 굉장히 간단한데 지금 추출하려는 생년월일 6자리가 포함이 되어 있는 주민등록번호 데이터를 텍스트 쪽에 넣어주시고 그 다음 하단에 있는 부분에 클릭하신 다음에 조금 전에 선택하셨던 주민등록번호 중에서 추출하려는 글자 개수를 넣어주시면 돼요. 하단에 보시면은 왼쪽에서부터 추출할 문자 수를 지정합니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주민등록번호 중에서 6자리를 추출하실 거니까 여기에 6을 넣어주시면 되세요. 보통 LEFT 함수 같은 경우는 시작부터 몇 번째까지 추출하겠다 이런 식으로 의미가 부여가 되는 문제가 나오면 LEFT 함수를 사용하시면 되는데, 일반적으로 자격증 같은 경우는 LEFT 함수를 사용하라고 지시가 나와 있기 때문에 자격증 준비하시는 분들은 이제 그대로 하시면 되겠고, 실무에서 활용하시는 분들은 추출하려는 데이터를 처음부터 추출하시고 싶으실 때 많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확인 버튼 눌러서 주민등록번호에서 6자리를 추출했고요. 그 다음에 채우기 핸들에 마우스를 맞춰서 얇은 십자 모양이 나왔을 때 쭉 내려주시면 주민등록번호에서 생년월일 6자리가 추출이 됩니다. 실제로 주민등록번호 데이터가 있지만 이 주민등록번호를 그대로 출력하지 않고 생년월일 6자리만 인쇄하셔서 사용하시는 경우도 많이 있죠. 그런 경우에 기존에 있었던 주민번호를 6자리로 추출하시고 그 다음에 D열을 숨기기 기능을 사용해 주시면 이 부분은 인쇄가 되지 않고 이 부분만 인쇄가 되기 때문에 실무에서도 유용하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숨기기 기능을 사용하실 때는 D에 마우스를 맞춰서 클릭하시고 마우스 오른쪽 메뉴 눌러주시면 숨기기라는 메뉴가 나오고요. 숨기기라는 메뉴를 선택하시면 D열이 숨겨지고 인쇄하실 때도 D열이 인쇄가 되지 않습니다.
다시 D열을 복구하고 싶으실 때는 C열과 E열을 선택하신 다음에, 그러니까 D열이 숨겼기 때문에 앞뒤에 있는 열을 선택하시고 마우스 오른쪽 메뉴 눌러서 숨기기 취소 메뉴 눌러주시면 다시 D열이 나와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RIGHT 함수를 이용해서 이름 앞에 있는 회원번호 중에서 끝에 있는 두 자리, 여기 보시면 회원번호 중에서 두 자리, 40, 27 이렇게 두 자리만 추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용하는 방법은 LEFT 함수랑 동일하시는데 우선 같이 한번 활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키보드의 는을 눌러서 R을 작성하겠습니다. 그러면 R로 시작하는 함수들이 쭉 나오는데요. 이 중에서 I까지 작성하시고 RIGHT 함수를 더블 클릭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fx 메뉴를 눌러서 상단에 있는 fx 눌러서 RIGHT 창을 띄우시고요. 마찬가지로 추출하려는 데이터가 있는 셀을 선택하겠습니다. 이번에는 회원번호에서 자료를 추출할 거기 때문에 왼쪽에 있는 자료 중에서 회원번호에 해당하는 셀을 선택하시고 그 다음에 하단에 추출하려는 글자 개수를 넣어주시면 되세요. 추출할 문자수 지정합니다. 나와 있고요. 그러면 제가 두 자리만 추출할 거기 때문에 숫자 1을 작성해 주시면 선택한 자료에서 두 자리가 추출이 됩니다. 자, 그러면 확인 버튼 눌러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두 자리 추출됐고, 자, 추출되어 있는 데이터를 채우기 핸들 이용해서 내려주시면 두 자리가 추출이 됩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MID 함수를 이용해서 주민등록번호에서 성별에 해당되는 1, 1, 4, 3, 2, 그러니까 여기 뒷자리 부분의 첫 번째 자리 있죠? 이 부분을 추출해 보겠습니다. 참고로 추출하기 전에 현재 작성되어 있는 주민등록번호 같은 경우는 수식 입력줄을 확인해 보시면 중간에 들어가 있는 요 빼기 표시 있죠? 요게 작성이 되어 있는 글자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요게 셀 서식을 이용해서 모양을 맞추는 경우도 있는데 그래서 직접 눌러서 확인해 주셔야 돼요. 그러면 지금 성별에 해당되는 1, 1, 4, 3, 2에 해당되는 이 부분이 몇 번째에 있는 위치인지 먼저 알아놓으시면 MID 함수 사용하실 때 유용하실 것 같고요. 우선은 함수 들어가서 다시 한번 위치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키보드에 는을 눌러서 M을 눌러주시면 M으로 시작하는 함수 쭉 나오는데 MID라는 함수가 바로 나오네요. 자, 그러면 더블 클릭 하시고 키보드에 있는 MID를 직접 입력해 주셔도 되시고 함수를 이용하실 때는 이렇게 리스트를 쓰시는 것도 굉장히 편한 방법이죠. 자, 함수 이름이 들어갔으면 여기서 주의할 점은 괄호가 들어가야 함수다라고 인지하기 때문에 혹시 타이핑 하시는 분들은 괄호까지 작성해 주셔야 됩니다. 그러면 fx 메뉴를 눌러서 함수창을 띄워주시고 함수창이 나온 다음 먼저 텍스트 부분은 주민등록번호에서 성별을 추출할 거기 때문에 바로 추출하려는 성별이 있는 바로 그 자료를 선택하시면 되고요. 그 자료는 바로 주민등록번호가 되겠죠. 그러면 주민등록번호를 선택하세요. 그리고 start num이라는 부분이 지금 선택하셨던 주민등록번호에서 추출하려는 글자가 시작되는 위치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선생님들이 추출하려는 글자의 기준, 첫 번째 스타트 위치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 우리는 이 주민등록번호 중에서 바로 여기 빼기 표시 뒤, 그러니까 여기 앞에가 6자리, 그 다음에 여기 빼기 표시가 7자리, 그 다음에 여기가 8번째잖아요. 그래서 8번째에 있는, 여기 보시면 8번째에 있는 이 부분이죠. 자, 8번째에 있는 부분을 추출할 거기 때문에 스타트 위치는 8을 넣어주시면 돼요. 그러면 8번째 있는 부분을 몇 개를 추출하겠냐 이 말이거든요. 우리는 8번째 있는 위치에 이 부분을 하나만 추출할 거예요. 그래서 1이라고 써주시면 되세요. 그러면은 주민등록번호에서 8번째 위치에 있는 부분을 한 개 추출하겠다 라고 나오고 이 부분이 성별에 해당되는 자료입니다. 근데 참고로 나중에 이제 다른 함수들하고 같이 활용하실 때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mid나 left나 right는 텍스트 함수이고요. 추출한 자료는 눈으로 보기로는 1처럼 이제 보이시지만 앞뒤에 따옴표 붙어 있는 거 보이신가요? 요거는 나중에 수식을 작성하시거나 하실 때는 이 mid나 left나 right로 추출하신 자료들은 보시기로는 숫자처럼 보이나 이 부분 앞뒤로 따옴표를 넣어서 수식을 작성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우선은 확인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1이 추출이 됐고 채우기 핸들 이용하시면은 바로 성별에 해당되는 자료들이 추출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텍스트 함수 중에서 실무에서 가장 많이 활용할 수 있는 left, right, mid 함수를 사용해 보셨고요. 다음에 if라든지 다른 함수들을 활용하실 때 이 텍스트 함수를 같이 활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